네, 저희 웹디자인, 웹 퍼블리셔 양성 과정 저희가 십이 주차를 가고 있고요. 오늘이 벌써 수요일이 됐네요. 구월 십 일, 구월 구 일이 지났군. 구월 십 일이 됐습니다. 수요일이고, 어, 수요일쯤 되면 금요일쯤 된 느낌? 어, 네, 무슨 복싱 경기를 하고 내려온 느낌? 근데 복싱은 그 시간이 짧잖아요. 이 분인가? 한 라운드가? 그냥 팥죽이 되잖아요. <laughs> 자, 시간이 짧고 길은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 노동 강도 뭐 이런 것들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어쨌든 사용자 리서치 파트로 지금 넘어왔나요, 오늘? 네, 넘어왔고요. 저희는 평가는 구월 구 일 날 하였습니다. 서비스 경험 디자인 시나리오 개발. 계속 같은 리, 리서치 비슷한 조금씩 달라요. 결이 다르긴 한데 뭐 전반적인 조사하고 경험 디자인 관찰 조사, 뭐 조사하고 리서치하는 거잖아요. 시각 디자인 리서치나 사실은 사용자 리서치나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요 리서치는 그 다음 파트는 사용자 리서치거든요. 사용자 리서치는 좀 다른 파트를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이제 분야는 더 이상 할 게 없어. 예, 너무 너무 울궜어 지금 막 더 조사할 거 없어요. 예. 그 요번에 한 거는 좀 더 심도 있게 페르소나까지 만드느라고 여러분 조- 어, 분야에다 한 거고요. 사용자 리서치는 좀 다른 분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주제나 뭐 이런 것들은 어, 별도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참 너무 너무 리서치 너무 많아. 나도 싫을 정도예요. 지금 리서치 또 나와가지고 사용자 리서치. 뭐 내용이 뭐가 좀 다른지 뭐 다른 부분은 있죠. 예, 좀 다른 부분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체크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도 뭐 가볍게 에이아이와 에이아이와 가볍게 좀 춤을 춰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뭐 이렇게 무게감을 두지 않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스마트 문화 앱 요 이제 설계 디자인 요게 이제 우리가 코딩 부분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코딩을 계속 이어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제 코딩 기본적인 이제 코딩 시작하려고 준비를 딱 해놨는데 네, 오늘 좀 구체화를 해 나가도록 할게요. 네, 상세 코딩 일 차 상세 코딩. 그래서 지금이 며칠이야? 구월 십 일. 구월 구 일 날 스타팅 준비를 해놓고 구월 십 일부터 본격적인 코딩을 시작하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 쉐도잉이니까 일주일 상간 보거든요. 그럼 다음 주 정도면 여러분들도 자기 거 코딩을 하고 계시는 어, 그림을 머리 상상해 봐야지.
코딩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스타트가 잘 안 되거나 특히 상단 부분이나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 코딩 스타트는 어, 제가 등 밀어드리겠습니다. 네. 등 떠밀어준다고. 우리 그 쇼트트랙 아시죠? 막 같이 돌다가 돌다가 뒷사람이 앞사람 착 밀어주고 다음 주자가 앞으로 쭉 나갈 수 있게 해주잖아요. 네, 저랑 같이 도시다가 네, 자기 걸 해야 되니까 자기가 자기 레이스를 튀어야 되니까 등 떠밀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진행상 뭐 어떤 진도상 나가는 거 좀 체크해 드리고 예, 뭐 제가 그런 거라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거 안 하면 전 직무유기예요. 예, 저 일 어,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저의 직무유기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 나에게 보여줘. <laughs> 뭐 보여달라는 거는 뭐 엄청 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하는 걸 보여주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회사 가거나 또는 우리가 사적인 일을 하려고 뭐 아무에게도 안 보여줄 사이트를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회사 가면 다 공개돼 있어요. 우리도 이렇게 다 공개된 거기 때문에 어, 서로 공개된 것 속에 이제 서로 어, 소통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저희도 전부 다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는 거야. 인터페이스. 그 유저들은 여러분 개발자에게 인터페이스를 하는 거예요. 대화를 해서 요구사항을 반영할 수 있도록. 에휴, 그래서 소통이 이루어지는 장소에서 수단과 방법. 그게 인터페이스다. 우리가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개념을 알고 있으면 돼요. 네. 뭐 새삼스럽게 면접용으로 막 준비하려니까 힘든 거지, 개념이. 개념은 평소에 계속 가지고 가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상세 일정 볼까요? 상세 일정. 뚜둑뚝 뚜둑뚝뚝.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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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네, 이번 주 상세 일정. 자바스크립트는 변수와 연산자, 제어문, 제어문 연습. 오늘 제어문을 좀 푹푹 나가야 될 것 같고요. 나가 놓은 다음에 이제 실제로 어, 쓰면 또 다르거든요. 네. 기본, 기본 기초 문법을 할 때는 그냥 어, 이렇게 쓰는 거구나 라는 정도예요. 어, 배열과 객체. 어, 배열과 객체를 좀 잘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 이번 달에 하여튼간 어, 기본 문법은 거의 다 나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구나라는 알, 그런 걸 알고 어, 활용을 해야 되겠죠.
네, shadowing 프로젝트 도깨비 prototyping 완성, 레이아웃 상단 파트 상세 구현 하고 있고요. 사실 로보 피제이는 제가 이제 추가 애니메이션만 조금 여러분에게 소스 코드만 공유를 하고요. 아, media query 할 때 조금 더 해볼 거예요. media query용으로 음, 집어넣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씨지브이는 내일 그거 보충하고 CGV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CGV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CSS grid. 아, grid는 이제 내일. grid는 한 번에 안 끝나요. 그, 몇, 한 두, 두 번? 못해도 두 번은 해야 돼요. 그래서 grid가 목, 내일. 예. Media query? 아, media query 원래 오늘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할까? 할 수 있을까? Sprites 정리. 이거 하면서 media query를 같이 하고. 이게 지금 오늘 제가 적어놨거든요. Media query 수, 목. 그 다음에 Figma 이거 뭐 제출하신 건 끝났고 시험도 끝났고요. 네, 취업 관리. 네, 쌤하고 지금 일정 소통하고 계시죠? 어제는 화요일이었습니다. 어제 평가했고요. 평가하고도 좀 한 게 많네. if문 if문 연습 좀 했고요. 코딩 준비했고요. 개인 미션. 오늘 수요일입니다. Sprites 등. 아, media query? Media query 문법 자체는 쉬워요. 일, 이를 써줘야 되겠다. 일. Sprites 등. 체크. 이. Media query 일. Media query 문법을 일단 띄워놓을게요. 음, 얘를 좀 일찍 일찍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이에스는 어제 if문 했던 거 좀 보충하고요. JS 제어문 스위치, 스위치문, for문 어, 이어서 가고요. 스위치문 연습은 if문 연습했던 거랑 똑같은 걸 가지고 스위치문으로 바꿔볼까요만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갈 수, 갈 것 같진 않고요. Shadowing 프로젝트 오늘부터 메인 페이지 코딩하는데 내비게이션부터 만들어야 되잖아요. 내비게이션 유형별 정리를 한번 쭉 합니다. 그래서 제가 reference 소스 제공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 보고 할 거고요. 네, 그래서 착착착착 착착착 진행해 봅니다. 자, 그리고 뭐 뭐지? 어, 비슷하게 주차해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 처음 운전을 배우신 분들 주차 잘 못하잖아요. 주차선에 정확하게 되시는 분들 못 봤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대충 대놓고 뭐 신랑이나 동생이나 한테 저 나머지 대줘 그리고 들어가잖아요. 그럼 <laughs> 나머지 대주죠? 그런 거야. 코딩을요, 막 딱 떨어지게 완벽하게 정확하게 하지 마시고요. 주차하듯이 하시는 거예요. 어, 요 위치에 이 정도, 음, 이 정도, 이 정도, 음, 삼, 세 개 쭈르륵, 음. 이렇게 해놓고 세부 사항은 다듬어 나가시면 된다. 네, 그런 방식으로 도깨 피제이를 또 진행할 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작업, 뭐 리뷰 등등 하겠습니다. 딩딩딩딩. 네, 오늘 일정 띄워볼까요? 띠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이렇게 많어. 이렇게 많어. 수요일. 짠. 오늘의 일정을 띄우고 곧 시작해보죠. 오늘의 일정. 오셨어요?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오늘의 일정. 띠릭띠릭띠릭띠릭띠릭띠릭띠릭. 네. 개인 일정 체크 좀 하시고요. 네. 물도 좀 떠오시고요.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sprites 등 씨에스에스 check up부터 하고요. Media query 심플하게 체크하고 자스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정 여기까지. 오 분 동안 잠시 체크하겠습니다. 개인 일정 체크. 음.